아, 그렇죠.
지금은 어느 길 보는 게 좀 나아 보이세요?
뭐 각도가 다 잡혀 있는 배치다 보니까 지금 뭐 선택을 하기가 탁 눈에 들어오는 선택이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강지은 선수 시간 할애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빨간 공을 이용해서 우선 비껴내는 쪽으로 시도를 해볼 수가 있고요.
음,
지금 뱅크샷도 가능하긴 한데 내공의 위치가 우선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 위치예요.
예, 뱅크샷으로 가는데요.
짧아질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오, 네.
오, <laughs> 됐어요. 야, 강지은 과감한 선택이 성공이 됩니다.
아, 지금 뭐 코너에 완벽한, 네, 깊숙한 지점에 지금 들어가고 최대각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야,
그리고 득점까지. 네, 강지은 선수 판단이 우선은 좋았네요.
예.
지금은 네, 옆돌리기인데 와, 아, 타이밍.
음, 이것도 들어갑니다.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만들어졌고요.
음, 예. 삼 연속 득점이 지금 성공이 됐어요.
네. 지금 좀 얇은 두께로 끌어주다 보니까 하얀 공의 움직임이 굉장히 좀 빨랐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지점에서 자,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 와,
오,
지금 엄청난 샷이 또 들어갔어요.
연속 득점.
지금은 얇은 두께로도 각도가 사실 만들어지지 못하는 위치였는데 하단 당점으로 각을 만들었죠.
예.
아, 빨간 공과에 또 충돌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상당히 멋진 득점이 됐습니다. 아, 오, 지금 이 공이 힘이 오, 충분히 내려가네요.
가나요?
오, 와.
오, 됐어요. 삼 연속 득점.
강지은 선수 저 빨간 공의 두께 너무 많이 사용했죠. 그러면서 빨간 공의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내공은 또 힘이 좀 빠지는 진행이었는데 오, 계속 굴러오네요.
음. 예.
다시 한번 행운의 득점이 또 연결이 되는.
이번 이닝에 지금 럭키 포인트가 두 개가 나옵니다.
네. 이미래 선수가 정말 한동안 굉장한 뭐 집중력을 또 보여줬고 이 LPBA 시-, 시즌 초반에는 정말 좋은 성적을 많이 거둬줬거든요.
그렇죠.
최근에 조금 좀 이미래 선수 걱정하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보이긴 해요.
정확도도 좀 떨어져 보이고. 그렇지만 이제 저렇게 한번 또 뭔가 이제 위기를 맞다 보면 분명히 좋아지는 날이 생깁니다.
네.
네. 아, 강지은 선수가 또 멋지게 여기서 얇은 두께 대회전 네, 깔끔한 득점을 해냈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또 절묘하게 코너에 있는 빨간 공과 내 공이 위치를 바꿨어요.
음.
그러면서 다음 공이 아주 좋아졌죠.
잘 밀고 들어갔습니다.
자, 네.
어, 좋아요. 또다시 연속 득점. 점수 육 대 이입니다. 이미래 선수는 강지은 선수의 플레이를 보지 않고 눈을 감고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듯한 모습인데 어, 그 사이에 점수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어? 네, 뭔가 조금 이미래 선수 집중이 좀 안 되는 모습도 오늘 여러 차례 나왔고, 강지은 선수가 지금 자, 이 세트에서도 조금 앞서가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예. 야, 뒤돌리기 또 들어갔습니다. 삼 연속 득점 칠 대 이.
강지은 선수 앞선 뭐 시도와 굉장히 비슷한 공격이죠.
예.
지금은 오히려 들어가는 각도가 더 좋은데, 아, 이거 지금 얇은 두께에 맞았는데 득점이 되나요? 아하, 득점이 됐네요.
오! 예. 이러면 매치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강지은.
지금 이 비껴치는 공략에서 지금 이 두께는 좋지 못해요.
음.
항상 이 마지막에 충돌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아슬아슬하게 빠졌고
네, 오히려 지금 충돌이 되지 않으면서 다음 공이 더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되는 점수가
예.
편하게, 네,
뒤돌리기로 마지막 포인트 따내면서 경기 종료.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강지은 선수가 십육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네, 좀 뭐 예측과는 조금 다른 오늘 뭐 경기 결과가 좀 나왔는데요.
예. 어, 초반 분위기만 하더라도 이미래 선수의 분위기가 너무 좋았잖아요.
네, 참 일 세트 그 아쉽게 한 점 차로 오늘 이미래 선수가 패하면서 이 세트에는 또 강지은 선수가 워낙 잘해줬고요.
예. 음.
두 선수 다 사실 이번 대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고비에서 만났는데 강지은 선수가 이렇게 이겨냈습니다.
그렇습니다.